도원동 실외 골프 연습장 건축주는 사람들이 우려하는 소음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며 사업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달서구의회는 보다 면밀한 분석이 필요하다며 반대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지역 회생을 주제로 한 연중기획보도, 오늘은 주민 스스로 골목 정원을 가꿔 동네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대구의 한 작은 마을을 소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 tv 대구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도원동 실외 골프 연습장 건축주가 언론사 가운데 처음으로 저희 비티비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람들이 우려하는 소음은 크지 않을 것이라며 대비도 철저히 하겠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이에 대해 달서구의회는 시설의 존재 자체가 인근 생태축 복원공사와 상충된다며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도원동 실외 골프 연습장 건축주 A씨는 비티비와의 전화통화에서 인근 주민들이 우려하고 있는 것에 대해 충분히 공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접해 있는 학교 측과의 협의를 통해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명확히 파악하고 학생과 학부모와도 언제든 만나 대화할 수 있다는 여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다만 알려진 것과는 달리 골프 연습장 타석부가 학교에서는 팔십 미터, 인근 아파트와는 최대 백 미터까지 떨어져 있어서 우려할 정도의 소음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소음이 외부로 전달되는 것을 막기 위해 건물 자체를 구조체가 덮는 형식으로 설계를 했다며 빛공해까지 차단할 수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건축 허가를 내준 달서구청과 입장이 비슷합니다. 두 차례 건축 허가를 반려했을 때와는 달리 이번에는 소음으로 인한 피해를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큼의 수준이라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인도 외부를 설계상으로 보면 글로스 판넬로 다 막았습니다. 막아갖고 이렇게 소리가 학교 측에 이제 직접적으로 전달 안 되도록 고래 조치를 했고요. 거기에 따른 이제 소음 분석을 또 했습니다. 소음 분석했는데 소음 분석 결과는 학교 측에는 거의 소리가 안 들린다. 그런 결과지, 저, 객관적인 데이터가 있어서 저희들이 허가를 내준 상태입니다.
그러나 우려의 목소리는 여전히 흘러나옵니다. 달서구의회는 최근 정례회를 통해 이 문제를 공식화했습니다. 해당 시설로 인해 주민들의 정주권에 학생들의 학습권에 영향을 주지 않아야 한다며 보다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가까운 곳에서 진행 중인 도원지 생태축 복원 사업의 효과가 실외 골프 연습장으로 인해 반감될 수 있다며 생활소음 예측 보고서를 유심히 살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거기는 지금 수달이 지나다니는 그 길목을 조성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밤낮으로 골프 타격 소리와 어, 빛공해가 있으면 수달이 제대로 생존을 할 수 있겠는가에 의문을 제시를 했습니다.
현재 도원동 실외 골프 연습장 신축 공사는 착공 허가 전 단계에 멈춰서 있는 상황입니다. 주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건축주는 착공 허가 전제 조건인 학교와의 협의는 물론 주민들과의 대화를 계속 이어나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
정부가 국가 비상사태까지 선언하면서 저출생 문제 해결에 사활을 걸고 있죠. 경북도 내 각 시군에서도 해마다 출산 지원금을 늘리며 저출생 극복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현금성 지원보다는 돌봄 기반과 서비스를 확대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경상북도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팔육 명, 이천십오 년 일 점 사육 명 이후 해마다 감소하고 있습니다. 출산지원금을 늘려도 합계 출산율은 감소했습니다. 경상북도가 분석한 자료를 보면 지난 십 년간 문경시 등 스물세 개 시군의 출산지원금은 증가했으나 합계 출산율은 증가하지 않고 오히려 감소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포항시 등은 출산지원금과 합계 출산율이 반비례 관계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첫째 아이 기준으로 봉화군이 칠백만 원을 지급하고 있지만 합계 출산율은 영 점 구이로 십 위에 머물렀고 오백팔십만 원을 지급하고 있는 청송군은 합계 출산율 일 점 삼사로 이 위를 기록하는 등 출산지원금과 합계 출산율 간에 의미 있는 상관관계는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동일한 예산액 지출일 경우 출산장려금 지급보다 돌봄센터나 공동육아나눔터, 키즈카페 등 지역 인프라와 서비스의 확대가 출산율을 높이는 데 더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돌봄센터라든지 어린이회관 설립이라든지 인프라를 확대를 하는 거는 어, 인프라 수혜 후에 좀 지자체 입장에서 보면 전출에 대한 우려가 상대적으로 덜한 정책이잖아요.
네.
그러면서 지역의 인프라 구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중앙정부 차원의 그런 장기적이고 좀 단일성 있는 현금 지원 정책과 함께 좀 지자체 특색에 맞는 돌봄 서비스라든지 인프라 정책을 실시할 필요가 있다.
저출생과의 전쟁에 나선 경상북도는 이 같은 분석 결과를 토대로 현금성 지급보다 돌봄과 주거 등 저출생 전주기에 필요한 기반과 서비스를 구축해 저출생 극복의 모범 모델을 만들고 전국으로 확산시킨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저희 케이블 방송은 지난해 지역 소멸에 이어 올해는 지역 회생을 위한 연중기획 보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민들이 직접 골목 정원을 가꾸어 동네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대구의 한 작은 마을을 소개합니다. 천혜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구 서구 비산 이삼동의 한 작은 마을. 누군가 골목에 화분을 내놓기 시작한 것이 정확히 십 년 전입니다.
옥상에 얹어놨는데 보기가 너무 좋다 이러면서 그 화분을 밑에 내면 어떻겠노. 그래 이제 동장님 제의를 하시니까 이제 또 몇 분이 그런데 이제 호응도가 좋아서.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골목은 어느덧 꽃과 나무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정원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골목 골목이 꽃 없는 골목이 없어요. 옛날에는 막 니아까도 먼 댕겨 사람도 막 이래 지나가려면 이래 옆으로 막 서가지고 지나가고 이랬는데 요새는 골목도 다 느리게 해놨고.
마을 사람들은 앞다퉈 집 앞 골목을 정원으로 만들었습니다. 화재로 흉물이 된 짜투리 공간은 물레방아가 있는 정원으로 조성했습니다. 집 앞 오십 미터 구간에 팔십여 종의 꽃과 식물을 심은 사람도 있습니다. 지면 높이로 인해 식물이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비밀의 정원이라는 이름이 붙기도 했습니다.
인두브록을 이제 이거 가장자리 한 석 줄씩 걷어냈습니다. 걷어내고 한 십 미터쯤 그 파가지고 그 뭡니까 채송화를 심어서 채송화 심고 이제 그 하니까 이게 또 사람들이 그 상당히 그 뭡니까 호응이 좋더라고.
이런 골목 정원만 이 마을에 스무 곳이 넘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돌아가면서 꽃에 물을 주는 당번제를 도입했습니다.
일로도 전부 꽃나무 거기고 여 많이 해 전부. 그래 댕기면서 다 둘석 둘석 이제 짝꿍 짜갖고 그래 물 주고 그래.
꽃과 나무가 있는 정원에 이어 벽에는 벽화를 그렸습니다. 여러 가지 주제에 따라 벽화를 그려놓고 놀이터와 주차장과 같은 시설도 확충했습니다. 마을은 점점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마을에 견학을 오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대구 시티투어 구간에 선정되면서 한 해 수천 명의 사람이 관광객이라는 신분으로 이 마을을 찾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재미와 즐거움이나 의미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십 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 활성화되고 있는 것이고, 골목정원 조성 때문에 골목이 더 밝아지고 깨끗하고 환경이 개선됨에 따라 가지고 골목이라든지 마을이라든지 이런 게 전체적으로 그 공동체가 회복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듯 오래된 도시의 주택이나 골목도 나이를 먹기 마련입니다. 도시재생사업이 대안으로 거론되고 있지만 달성 토성마을은 정부의 도시재생사업과는 다른 주민주도의 지역회생이라는 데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쟁 난민촌으로 시작해 개발의 뒤안길에서 소외되었던 달성 토성마을. 주민 스스로 동네를 가꿔보겠다는 마을 주민들의 의지는 골목골목마다 전에 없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
이처럼 주민 한 명이 내놓기 시작한 화분 하나는 마을 전체를 변화시킨 나비 효과를 불러왔습니다. 주민 스스로라는 명제하에 도시재생의 성공적인 모델이 되면서 전국 각지에서는 이 마을의 사례를 배우고자 한 해 수천 명이 방문하고 있는데요. 달성 토성마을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미래 십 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이어서 보도합니다.
인근 주민들에게 달성 토성마을을 소개하고 있는 한 사람. 골목문화 해설사로 이 마을의 주민입니다. 아무런 대가도 없지만 벌써 칠 년째 전국 각지에서 오는 방문객들을 위해 마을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달성 토성마을에 있는 해설사는 모두 여섯 명. 이 달성 토성마을의 사례를 배우고자 전국에서 오는 방문객들은 한 해 이천여 명, 횟수로는 사백여 회에 달합니다.
돌아가실 때는 하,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이 동네 부럽다. 아니구나. 진짜 또, 또 뭉쳐가지고 잘하는구나. 이런 동네가 부럽구나. 그 말씀.
마을 한가운데에 있는 온실. 일 년 내내 꽃을 피우는 마을 정원을 위해 마련된 곳으로 이곳 역시 관리자는 주민입니다. 주민이 스스로 만드는 마을, 그 중심에는 지난 이천십칠 년 꾸려진 마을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이미 십 년 전부터 도시재생의 성공적인 모델로 떠올랐지만 여전히 매일 주민들은 마을의 사랑방격인 달성토성 다락방에 모여 담소를 나누거나 중요한 의사결정의 경우 협의를 통해 결론을 도출합니다. 이 마을 협동조합을 통해 골목축제도 열고 달성토성만이 가진 독특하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세상 밖으로 전하면서 마을 스스로 자생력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동네 주민들은 연세가 굉장히 많으세요. 연세가 많으신데도 십 년이나 지금이나 그 활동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래 내 동네는 내가 지킨다. 내 동네는 내가 살린다. 내 동네는 내가 그 우리말로 죽을 때까지 사, 사는 동네인데 이거 함부로 버려둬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의지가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거든요.
마을 협동조합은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미래 십 년을 준비하기 위해 또 다른 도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자원을 활용한 수익 사업을 벌이고 그 수익을 다시 마을에 환원시키고자 추진하는 마을 기업입니다. 지난 사월에는 대구시가 추진하는 예비 마을 기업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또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갈락하면은 이 주민들한테 조금이라도 혜택을 줘야만이 지속적 가능할까 아이가. 전국에서 많이 오시는데 점심 식사할 적에가 가장 소개할 때가 힘이 들어요. 그러면 우리 협동조합에서 운영을 하면은 수입을 작지만 남구치만은 이거를 갖고 우리 주민들한테 이거를 어, 또 환원을 하고.
화분 하나로 골목골목을 연결시켜 골목 정원을 만들고 주민들의 협의체를 통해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미래 마을을 구상해 나가는 달성 토성마을. 지역회생의 진정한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
나무는 우리 삶에서 중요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가 병에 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 자격을 가진 나무 의사가 병든 나무를 진단하고 농약을 처방하는 나무 의사 제도가 도입된 지도 어느덧 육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그 단어가 생소합니다. 이들의 존재가 왜 중요한지 이정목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듬성듬성 죽은 가지가 보이는 가로수에 전문 장비가 동원된 진단이 꼼꼼히 이루어집니다.
이 벚나무는 지금 보니까 구멍도 많고 벚나무 사양 하늘소나 아니면 이렇게 복숭아 유리나방 피해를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빨리 방제를 해서 어, 벚나무를 건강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올해로 육 년째 나무를 돌보고 있는 안희정 씨의 직업은 나무 의사입니다. 사람과 같이 병든 나무를 진단하고 농약을 처방하거나 치료하는 게 주요 업무입니다.
또 식재를 많이 접하다 보니까 나무를 치료하고 농약을 아무나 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나무 의사를 공부하게 되었고요. 석박사를 그 농산물 가공학을 했기 때문에 그 수목 생리학이나 농약학에 많은 다른 사람보다 이점이 있어서 공부를 수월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나무의사 제도가 도입된 건 육 년 전인 이천십팔 년. 모든 나무는 국가나 지자체 또는 수목 소유자가 직접 진료하는 경우를 제외하곤 반드시 나무 의사나 수목 치료 기술자가 있는 나무병원에서만 수목 진료가 가능합니다. 아파트 단지와 학교 숲 등의 나무가 주요 대상입니다. 하지만 제도 시행 여부가 잘 알려지지 않은 탓에 임의적인 수목 진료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 실정. 이에 경북도가 나무의사 제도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다음 달 말까지 제도 홍보와 동시에 불법적으로 나무를 진단하는 행위를 계도하거나 단속하기로 한 겁니다.
나무의사 제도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서 아파트 단지나 학교 숲 등 생활권 수목진료 현장을 방문하여 나무병원을 통해 수목진료가 이루어지는지 단속하고 제도를 홍보할 계획입니다. 위반 사항이 적발될 경우 산림보호법에 따라 벌금을 부과할 방침입니다.
현재 경북 지역에선 쉰두 개소의 나무병원에서 오십여 명의 나무 의사가 생활권 수목 진료에 활동하고 있는 상황. 경북도는 이번 홍보 계도를 통해 나무의사 제도를 적극적으로 알리는 한편 생활권 수목 진료 확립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무병원을 이용해 주길 당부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이정목입니다.
뛰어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울진 월송정은 관동팔경 중 한 곳인데요. 이 월송정 일원에 해양치유를 테마로 한 맨발 걷기 산책로가 조성됩니다.
오는 이천이십육 년 개관을 앞둔 해양치유센터와 인근 관광지를 연계하면 시너지가 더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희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울창한 송림에서 동해바다를 마주할 수 있는 울진군 평해읍 월송정입니다. 울진군은 이곳 월송정을 중심으로 해양치유 맨발 걷기 체험 코스를 개발합니다. 산책로 조성에 기존 사업비 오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었지만 추가로 삼십억 원을 편성해 야간 경관 조명 등 시설 확충에도 공을 들일 계획입니다. 타 지역의 맨발 산책로와의 차별화를 통해 울진에서만 만날 수 있는 지역적 특색을 담는다는 구상입니다.
걷는 길을 인위적으로 만든다 하면 서울 사람들이 이까지 내려와서 걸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거기도 황토길 다 잘 돼 있고 여기보다 여건이 더 좋다. 그렇지만 우리는 바다와 온천과 숲이 어우러진 자연 상태에서 자연의 그대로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늘어난 사업비만큼 군은 선진지 견학과 지역 주민의 의견을 반영한 후 시설 공사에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
해양치유센터와 연계해서 그다음에 구산해수욕장, 관동 팔경인 월송정과 연계해서 올해까지 아마 최선을 다해서 맨발 걷기 그 조성 사업이 완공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양치유 맨발 걷기 코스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개관할 해양치유센터 등 지역 관광 자원과의 연계를 통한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어, 향후에 해양치유센터와 연계가 된다면 맨발 걷기 축제라든지 어, 치유 페스티벌이 연계가 된다면 우리 울진 국민들의 건강정진이라든지 어, 치유와 관련해서 관광객들을 많이 유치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자체마다 맨발 걷기 산책로 조성에 공을 들이고 있는데 울진에서는 관광 천만 시대에 앞서 지역 명소의 연계를 통한 관광벨트 구축에 나서고 있습니다. 울진 월송정을 중심으로 해안 맨발 산책로 조성이 완료되면 울진의 새로운 지역 명소이자 울진의 해양 치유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에이치씨 뉴스 공희철입니다.
어제 오후 네 시 십오 분쯤 달성군 논공읍의 한 식료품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한 시간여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은 공장 직원들이 퇴근한 이후 발생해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대구소방안전본부는 소방 헬기 네 대와 차량 오십여 대를 투입해 불을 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제계와 교육계, 언론계 등 열다섯 개 단체로 구성된 대구시 저출산 대응 지역연대가 꾸려졌습니다. 지역연대는 저출산 문제로 인한 지역 소멸 위기 속에서 민간 중심의 대응책을 마련하고 협력 방안을 찾기 위해 구성됐습니다. 지역연대는 앞으로 가족과 기업, 지역사회를 잇는 협력적 육아 생태계를 조성하고 공동의 해결 방안을 찾는 데 서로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각 민간에서 하고 있는 이제 실천하고 있는 저출산 관련해서 가족 친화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정부에 또 제안할 수 있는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 부분들을 서로 논의하고 도출해 볼까 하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만 원을 넘었던 대구 민간 아파트 분양 가격이 한 달 만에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발표한 민간 아파트 분양가격 동향 자료를 보면 지난달 대구의 아파트 분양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천삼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이는 한 달 전 삼천육십이만 원이었던 것에 비해 육백사십오만 원, 이십일 퍼센트나 하락한 수치입니다. 전국적으로도 일 점 구이 퍼센트 하락했으며 민간 아파트 분양가가 전월 대비 하락한 것은 지난해 이월 이래 일 년 삼 개월 만입니다. 대구시가 대구 참여연대 사무처장과 대구경실련 사무처장을 무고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이는 지난 오월 홍준표 대구시장이 대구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인 대구티비에 자신의 업적을 홍보하거나 홍보 동영상을 게시하는 데 관여했다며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수사 의뢰서를 제출한 데 따른 겁니다. 대구시는 대구티비 관련 의혹은 이미 경찰 수사를 통해 사실이 아니라고 판명된 사안인데도 홍 시장을 무고하고 시정 운영에 지장을 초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달성복지재단이 일손이 부족한 양파 농가를 찾아 힘을 보탰습니다. 재단과 수탁시설 소속 직원 사십여 명은 지난 십이일 유가읍 양파 농가에서 양파 수확을 하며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국채보상운동 기념도서관이 오는 이십칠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유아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주 일 회 동화구연과 그림책 놀이에 참여를 원하는 가족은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서부경찰서가 실종 경보 메시지를 보고 제보한 시민에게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신고자는 치매를 앓고 있는 한 칠십 대 노인이 실종됐다는 문자를 기억하고 있던 도중 퇴근길에 우연히 발견해 무사히 귀가하도록 도왔습니다. 중구청이 내년도 예산 편성 과정에서 주민들의 의견을 듣는 주민참여예산회의를 열었습니다. 중구청은 제안된 사업들을 살핀 뒤 다음 달 중순에 최종 주민참여예산 사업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주민 스스로 가꾼 정원으로 마을 재생을 이룬 달성토성 마을 오늘 전해드렸는데요. 더 더워지기 전에 방문하셔서 주민들의 따뜻한 마음과 꽃들 구경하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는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